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파드입니다. 크롬하츠 이제 번개장터 가품 사건 두 번째 영상이죠. 오늘은 이제 저희가 가품인 거, 가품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 어, 요거를 이제 인지하고 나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취했을 때 어떠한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요 실리크롬, 음? 크롬하츠 실리콘 목걸이라고 해야 되나? 아, 크롬하츠라고 하기도 그랬는데 아무튼 뭐 요 제품 번개장터를 통해서 저는 당연히 안전결제 번개페이를 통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일단 뭐 판매자한테 뭐 현금으로 받아야 되고 뭐 그걸 기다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 주도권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이제 판매자 쪽이 아닌 저한테 있기는 하죠. 그리고 이제 뭐 전에 이제 가품이냐 정품이냐 뭐 요거에 대한 근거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제가 판매자한테 요청했을 때 판매자의 대응이라고 해야 되나, 반응은 제가 전 영상에서 올려드렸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좀 복습을 해보자 라고 하면은 가품인 근거를 제가 디테일하게 굉장히 여러 부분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이에 대한 이제 판매자의 반응, 왜 사가시고 나서 그러느냐, 가품이라고 하니 기분이 나쁘다. 하지만 나도 내가 직접 산 게 아니다. 나도 매입을 했는데 매입을 할 때 정품이라고 산 근거는 상대방이 정품이라고 했으니까, 상대방을 믿었으니까, 상대방 말 고지고대로, 어? 내 생각엔 저런 분들은 부모님 말도 안 믿을 거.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분이랑은 딱히 이제 더 이상 대화를 할 게 없죠. 그래갖고 이제 저는 번개장터 고객센터 측에 연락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가품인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디테일이 나오고 하는데 이 판매자님은 계속 정품이라고 우기기만 하고 이 정품이라는 근거, 뭐 출처라든지 구매 내역 이런 거는 하나도 이제 말씀을 안 해주신다. 그리고 자기는 계속 정품이고 가품일 리가 없으니까 이제 환불도 안 해주겠다, 뭐 이런 분도 한 분 계셨고, 그게 이제 요 두 개 판 우리 빈티지 덕 개새끼죠. 어, 이 개새끼가 한 분이 계시고, 요분 같은 경우에 그냥 뭐 연락이 잘 안 돼요. 어, 요 실리콘 파신 분은. 그래갖고 내가 지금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다. 그리고 이 번개페이 이제 안전결제 시스템이 배송 완료가 되고 나면은 오 일 뒤에는 자동으로 이제 구매 확정이 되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내가 받은 지 하루 뭐 이틀 이렇게 지났는데, 아 이거 구매 확정 될까봐 제가 미리 연락을 드렸고, 이 부분에 있어갖고 이제 구매 확정 보류라고 해야 되나? 그런 처리를 좀 부탁드린다. 그러니까 정산 지급 보류인 거죠. 그걸 부탁드린다라고 했죠. 그랬더니 이제 번개장터 고객센터 측에서 일단 제품이 가품인 거에 대한 객관적인 뭐 근거라고 해야 될까? 그런 입증 자료가, 공신력이 있는 입증 자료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이 번개장터 측에서 요구하는 입증 자료라는 거는 이렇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안내일로부터 영업일 기준 오 일 이내여야 되고요. 한국명품감정원이나 대한명품감정원, 한국동산감정원 등 실물 감정 전문 법인 업체의 가품 확인서와 함께 자료를 제출해 주셔야 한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네이버 지식인, 피레이 등 개인의 감정 결과 및 사진 온라인 감정 결과는 인정이 불가하다는 거. 뭐 이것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이 안내일로부터 그 영업일 기준 오 일 이내로 또 제출해야 된대요. 뭐 왔다 갔다 하기도 빡셀 것 같은데, 이제 정품 감정을 받는다고 쳐도 그쪽 이제 정품 명품 감정원에서도 감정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이제 소요가 될 테니까. 아무튼 번개장터에서 제시한 약간 어느 정도 이제 공신력이 있다라고 번개장터 측에서 이제 판단하는 이제 실물 감정 전문 법인 업체들 세 군데 차례대로 전화를 돌렸습니다. 이 순서대로 한국명품감정원에 먼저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거라서 통화 녹음은 따로 안 돼서 어, 그때 당시 이제 녹음을 하지는 못해갖고, 그리고 그 녹음 내역 다 들으실 필요도 없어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한국명품감정원에서는 일단 크롬하츠라는 브랜드 얘기를 꺼내자마자, 아, 크롬하츠는 일단 거부되실 수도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거부되실 수도 있으세요가 무슨 말이죠? 라고 하니까는 이 크롬하츠라는 브랜드는 일단 정가품을 보기가 되게 애매하대요. 그래갖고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실리콘 제품이다라고 하니까는 더더욱 이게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면서 감정이 거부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희 카페에도 이제 오파드 카페에도 이제 요거 관련 글을 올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크롬하츠 제품 이미 한국명품감정원에서 감정 거부를 당한 어, 요런 회원이 이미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단은 알겠습니다. 제가 딱 그때 느낀 점은 이거예요. 그냥 완전 개하급 짜발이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굳이 실물로까지 갈 필요도 없는, 그냥 대충 사진으로만 봐도 너무 티가 나는 하급 가품들, 뭐 그런 계열은 감정을 받겠다. 왜냐면 감정료가 짭짤하니까. 근데 그거 외에 조금이라도 좀 복잡하거나 아, 감정하기가 좀 애매하다 싶은 뭐 그런 제품은 그냥 거부하겠다. 저는 이렇게밖에 안 느껴졌어요. 뭐 아무튼 일단 그래갖고 여기는 일단 보류. 두 번째로 대한명품감정원. 대한명품감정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뭐 실리콘이다 뭐다 얘기를 하기도 전부터 아, 크롬하츠 브랜드는 감정 안 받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한국동산감정원, 여기에 문의를 드렸는데 이분은 이제 안 된다라고 하시긴 하면서 근데 왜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일단 크롬하츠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렇고 대부분 이제 크롬하츠의 솔직히 시그니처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이 이제 실버 제품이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물, 어, 주물 제작이기 때문에 그 제작 방식이 사실 이제 카피가 굉장히 하기가 쉬운 제품이다. 아, 그리고 이제 정품 같은 경우에도 퀄리티가 좀 약간 제각각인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크롬하츠를 자세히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크롬하츠 이제 개인 거래라든지 이런 걸 할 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약간 구매 내역이라든지 뭐 영수증 막 폰트까지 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정도로 사실상 이제 제가 느낄 때는 그쪽에서는 이제 크롬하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가품이 사실상 이제 무의미하다, 거의 불가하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특별하게 이 실리콘 제품만 그런 게 아니고 이 크롬하츠라는 브랜드의 액세서리나 주얼리 제품들 전체적으로 실버, 그러니까 은으로 하는 제품조차도 이렇게 주물로 만들기 때문에 정가품 구분이라든지 이런 게 애매하고 사실상 의미가 없을 정도인데, 뭐 실리콘으로 하는 정도면은 더 의미 없다는 거 제가 뭐 더 자세히 얘기하지 않아도 뭐 아시겠죠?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아, 예, 알겠습니다. 뭐가 됐든 나는 이제 감정이 안 된다는 결과만 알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크롬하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긴 아실 거예요, 대부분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좀 입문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아실 것이고, 오래전에 입문하신 분은 이용까지는 안 하셨어도 뭐 그 존재는 알고 있는, 한국에서 이제 크롬하츠 거의 전문 resell shop이죠. 그러니까 second hand shop인데 그 한스룸이라고, 여기는 이제 뭐 매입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사실상 이제 거의 뭐 크롬하츠 관련해가지고는 거의 어느 정도 공신력을 가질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 감정 업체들에서 거부를 하니까 한스룸에 제가 문의를 해봤어요. 이제 크롬하츠 같은 거 이제 좀 많이 아시는 저희 카페 회원분이 그러니까 한스룸에서 예전에 이 크롬하츠 실리콘 제품도 취급을 했었다라고 하시니까, 그래갖고 이제 저는 약간 매입식으로 <laughs> 여쭤보려고 어, 이렇게 한번 쓱 운을 떠봤죠. 근데 그냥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냐라고 물어보길래 그냥 솔직하게 저도 말씀드렸어요. 그 카톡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처음 온 답변은 뭐 이렇습니다. 그냥 일단 매입부터 안 하신대, 이 실리콘 제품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좀 개새끼 같기는 한데, 저는 진짜 매입을 던지려고 한 거는 아니었으니까 그래도 제 목적을 어, 좀 취하고자 추가적인 질문들을 더 하죠. 뭐 정가품 구분이 뭐 힘들어서 그러느냐 뭐 이런 걸 여쭤봤는데, 그러니까 취급을 안 하는 이유를 여쭤본 거죠. 근데 그냥 그냥 취급을 안 하신대요. 근데 저는 이제 그 답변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laughs> 약간 추궁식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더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제 한스룸이 뭐 상담하시는 분도 뭔가 좀 느끼신 거죠. 그냥 왜 그러시냐라고 물어보시길래 저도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 실리콘 제품은 저희가 뭐 취급하지 않기도 하지만 저희 업체는 이제 고객님들 개인 간의 소송, 논쟁, 논란, 고소 등의 문제로 절대 정가품 문의를 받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하시니까는 뭐 제가 더 이상 뭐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냥 그런갑다 하고 뭐 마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한국에서, 뭐 솔직히 해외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적어도 한국에서는 크롬하츠 관련돼서는 퀄리티가 굉장히 안 좋은 티가 나는 하급 짜바리 가품이 아니고서야 정가품을 검증받을 수 있는, 감정받을 수 있는 감정업체는 없다는 거. 결과를 이제 들고 전화를 했죠. 다시 이제 번개장터 측에. 어, 그 번개장터 측에서 말씀해주신 명품 감정원들에서는 사실상 이 크롬하츠 브랜드 제품은 검수가 불가능하다고 한다. 근데 솔직히 거기까지 갈 필요가 있냐고. 그냥 대화 내역만 보더라도 가품의 근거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정품인 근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답변을 못하고 있고, 클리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샀다고 그랬다가 직접 샀다고 그랬다가 뭐 편집샵에서 샀다고 그랬다가 편집샵 어디냐 물어보니까는 그냥 또 잠수해버리고 연락도 안 되고, 핑크랑 퍼플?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기도 매입을 했대. 매입을 했는데 정품의 근거가 상대방이 정품이라고 했으니까 나는 상대방을 믿었으니까. 이건데 솔직히 게임 끝난 거 아니냐고. 그때 당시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제 이 판매자들을 처벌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것까지는 생각을 안 했었으니까, 그냥 나는 빠르게 환불을 받고 싶은 뭐 그 정도 마음뿐이었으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는 번개장터 측에서 그러면 제가 이제 가품이라고 한 근거들 자기네 그 사진이랑 함께 일 대일 문의로 남겨달래요. 좀 귀찮긴 한데 아무튼 제가 이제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가품 포인트라든지 이 제품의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남겨놨죠. 그래갖고 이제 답변이 왔는데 한 하루인가요? 확인을 하더니 결국 이제 달라지는 게 없대요. 판매자는 정품이라고 우기고 나는 이제 가품이란 근거를 대긴 했지만 뭐 공신력 있는 뭐 번개장터에서 이제 얘기하는 저런 뭐 한국명품감정원이라든지 뭐 그런 업체들의 전문 감정 업체에 소견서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가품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판매자랑 합의를 해야 된다. 근데 이게 뭐 가품이라서 뭐 그런 문제가 아니고 약간 단순 변심 같은 느낌으로 약간 판매자랑 합의를 해가지고 반품을 하셔야 된다고. 근데 뭐 요 클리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 영상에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못 믿어오시면 돌려보내주세요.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얘기를 하는데 그냥 뭐 그냥 조금 괘씸한 정도? 근데 아 요거 판매자 상대방이 정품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정품이다라고 우기시는 우리 번개장터 장그래 씨가 말을 좀 족같이 하시더라고. 갑자기 막 이제 욕도 하시고. 이분이 진짜 레전드인 게 나중에 뭐 어떻게 라이브 같은 거 하고 이렇게 카페 운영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이런 거를 아셨나 봐요. 그러니까 또 말이 이렇게 막 정중하게 바뀌어. 그러니까 거의 태세변환이 우디르급이다. 그죠? 아무튼 그건 이제 나중에 일이고, 하여튼 중간에 계속 약간 되도 않는 개소리 했다가 무슨 막 욕도 하고 반품 안 받아줄 거다 이 지랄을 하는 거여갖고 저를 이제 솔직히 말 좀 빡돌게 한 거죠. 그래갖고 이제 아니 저 사람이 반품 뭐 안 받아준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러니까 뭐 분쟁이라고 그래야 되나? 분쟁조정위원회라고. 아 여기에 하면 해결이 된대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하루 정도 더 이제 뭐 반품을 받아주라고 판매자한테 이야기를 할 건데, 거기서 이제 판매자가 그냥 버틴다. 분쟁조정위원회 여기에 이제 뭐 양식이나 이런 걸 드릴 테니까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면 해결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야 이제 그냥 이 새끼 인실조 시킬 생각에 그냥 뭐 아이 마음대로 하세요 막, 막 쌍욕도 하고 나한테 무슨 막 씨부럴 새끼야 막 이러는 거 보고 참 못 배워먹은 거 티를 참 잘 내는구나 뭐 이런 걸 느꼈는데, 아무튼 뭐 이제 저는 좀 여유 있게 그랬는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그냥 똥배짱으로 버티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하루 더 기다렸는데도 똥배짱으로 반품 안 해준다, 뭐 아니 자기한테 무슨 뭐 약간 사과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거를 하래, 막 존댓말을 하고 막 미친 새끼도 아니고 사기쳐놓고 자기가 뭔가 사과를 받아야 되고 전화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고 내가 왜? 그럼 한테 버티더라고요, 똥배짱으로. 그래갖고 저는 그냥 분쟁에 이제 전화했죠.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번개장터 고객센터에서 이렇게 분쟁조정위에 이렇게 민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접수를 하라고 해가지고 일단 연락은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접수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어떠한 절차로 이제 일이 진행이 되느냐라고 했더니 분쟁조정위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그 번개장터에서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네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행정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권고까지밖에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네가 권고는 하지만 안 들으면은 뭐 어쩔 수가 없다. 아, 번개장터 고객센터에서는 얘가 이렇게 똥배짱으로 나오면은 분쟁조정위에 이렇게 뭔가 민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접수를 하면은 거기서 이렇게 해결을 해줄 것처럼 이야기를 하던데요 라고 하니까, 아니요 뭐 저희도 다를 거 없는데 번개장터 고객센터에서 왜 그런 식으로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뭐 정가품도 판정이 안 된다면서요. 감정업체들에서 다 거부하는 브랜드라면서요. 그럼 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다시 이제 번개장터 고객센터로 다시 전화를 했어요. 내가 지금 이 분쟁 조정위랑 통화를 했는데 이 민원 접수를 하기 전에 민원 접수해도 달라질 게 없고 시간만 날리는 거다 이런 식의 이제 답변을 받았다. 왜 분쟁 조정위에 신고를 하라고 한 거고 뭐가 해결이 된다는 거냐라고 하니까 자기네들도 모르겠대. 그냥 자기네 매뉴얼이 그렇대. 뭐 그러니까 이제 결국 저도 뭐 이제 개인 간의 뭐 협의라고 그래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요 이제 빈티지 개새끼 요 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진짜 인실조스를 해줘야겠다, 그냥 끝까지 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번개장터 고객센터에서는 그럼 이제 자기네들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대. 이 번개장터도 결국 이제 소비자를 위한 플랫폼은 아니구나 라고 제가 느낀 게, 그 상담원이 자기네 검수 서비스도 있는데 그걸로 구매하신 것도 아니고 감정도 안 되는 거 그렇게 구매하셔놓고 왜 자기한테 자기네들한테 약간 그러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이거 제품명에 브랜드도 다 적어놨고 일반적으로 이제 뭐 아식스 나이키 이렇게 적어놓으면 이제 번개페이 뭐 번개 검수 막 이래갖고 그게 자동적으로 좀 뜨거든요. 근데 아는 거예요. 자기네들도 정가품 검수를 못 한다는 걸. 그니까는 브랜드명, 제품명에 보시면 알겠지만 브랜드명이 그대로 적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검수 가능이라든지 뭐 검수를 할 수 있다, 뭐 번개 검수 뭐 이거가 아예 없거든요. 그래갖고 아니 내가 안 한 게 아니고 그쪽 번개장터에서도 이 브랜드는 정가품 검수도 안 하는 제품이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구매한 거지, 그 검수 시스템이 있었으면은 내가 그걸 이용할 수 있었으면은 서비스를 근데 이용을 안 했겠냐고. 근데 그걸 왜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느냐 그랬더니 잠시만요, 확인 한번 하고 올게요 이러더니 죄송하대. 하지만 달라질 건 없다. 결국 판매자와 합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거기서 그런 생각이 든 거죠. 아니 그러면은 이 크롬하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판매자가 그냥 정품이라고 판매를 해버리고, 그러니까 저같이 이렇게 뭐 커뮤니티 같은데 이것저것 문의를 해보고 막 이래갖고 이게 가품이라는 근거를 가지고 환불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환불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고, 만약에 아 그냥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하면은 그냥 그 사람 당한 채로 그냥 그대로 끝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피해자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처리를 하시는 거냐. 아니 이 사람 계속 나한테 팔았던 사진으로 똑같은 사진으로도 이 계속 업로드하고 있다고. 내 산 이후에도 구매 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아니 도대체 그럼 이 크롬하츠라는 브랜드는 아예 번개장터 같은 데서 취급을 못하게 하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그냥 묵묵부답이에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냥 아 뭐 죄송합니다, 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뭐 그냥 계속 도돌이표. 그래서 아니 됐고, 이게 솔직히 말해서 상담원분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분들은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주어진 갖추어진 매뉴얼 그것대로만 안내를 하고 그 이상의 뭔가를 할 수가 없는 권한이 주어지지 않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뭐 외주일지도 모를 그냥 상담업체 상담원이실 뿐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상담원분을 뭐 이렇게 비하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렇잖아요. 권한이 있는 관련 담당 부서나 좀 권한이 있는 그 상급자라고 해야 될까? 그런 분 연락처를 알려주시거나 아니면 그분한테 저한테 제 연락처 이래 알려드려도 되니까, 알려주셔도 되니까는 저한테 다시 연락을 달라고 그렇게 해달라라고 했더니 번개장터에는 이 고객센터 외에는 따로 그런 부서도 없고, 담당자라고 해야, 담당 뭐 부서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뭐 유선으로는 일처리를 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분들도 뭔가를 막 물어봤잖아요. 계속 뭐 이 크롬하츠 같은 게 뭐 정가품 검수가 왜 안 되는지, 뭐 안 되는 브랜드인지 아닌지, 그 번개 검수 뭐 그거에서 그런 걸 이제 물어보는, 그러니까 그 일정 부서는 있는데 그 부서는 유선 상담이라든지 그런 거를 절 뭐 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물어봤죠. 아니 그러면은 저보고는 뭐 어쩌라는 거고, 이 판매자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렇게 이 크롬하츠 브랜드는 계속 가품을 팔아도 이런 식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처럼 이제 정가품 문의를 받아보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냥 감사합니다 믿고 진짜 이렇게 구매를 해버리면은 그냥 그 사람은 본인은 정품인 줄 알지만 가품인 채로 그냥 그렇게 돌아다니고, 이 사람 분명 이거 가품인 걸 알고 이렇게 계속 판매를 하는 건데 계속 피해자가 양산되는 거 아니냐. 이거 도대체 번개장터는 수수료까지 받아먹으면서 도대체 하시는 게 뭐냐고. 이 직접적인 구매자를 보호해주지도 않고 앞으로 더 피해자들이 나올 게 눈에 뻔한데 이것도 그냥 방치하겠다. 그럼 하다못해 이 브랜드라도 거래를 안 되게, 거래 금지 브랜드라든지 이런 걸로 뭐 지정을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대책이라도 뭐 내놔야 될 거 아니냐고.
말이 없어. 뭐 답답하긴 한데 뭐 그렇게 일단 통화는 끝내고 조금 더 생각을 해보다가, 그러면 이제 한국명품감정원 같은 데서 이제 감정이 거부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는 하지만 뭐가 됐든 일단 감정을 하기는 한다, 받기는 한다 라고 했으니까 한번 보내볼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갖고 제가 한국명품감정원에 다시 한번 전화를 해갖고 물어봤어요. 일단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이거 지금 정가품 문의를 맡기려고 하는데 감정비가 얼마냐? 삼만 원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당 만 원씩 갖고 삼만 원이 아니고 개당 삼만 원. 저는 이제 감정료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 쳤어요. 일단은 알겠다라고 하고 다시 제가 번개장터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죠. 아니 이게 지금 제품 가격이 뭐 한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뭐 이런 제품인데 감정비만 삼만 원이라고 한다. 왔다 갔다 이제 택배비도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감정을 맡겼는데 만약에 이제 가품 소견이 나왔어요. 그럼 일단 내 돈 삼만 원이 나간 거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어떻게 책임을 져주시냐. 그러니까 판매자가 가품 판매자인 게 만약에 이제 니들이 말하는 감정 업체를 통해서 명확하게 밝혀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제 그쪽이 잘못을 한 거고 이제 사기를 친 게 맞지 않느냐고. 그러면은 이 제품가액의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혹은 십 퍼센트에 이제 근접하는, 아니 뭐 택배비까지 하면은 거의 뭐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뭐 이 정도까지도 생각을 해야겠죠? 근데 뭐 아무튼 이 금액을 내가 피해자지 않냐고. 그리고 가품인 것까지 내가 밝혀낸 거고, 만약에 이제 가품이라고 이제 감정이 나오면은 그럼 그 감정비에 대해서는 뭐 번개장터 측에서 부담을 해주시는 거냐, 아니면은 뭐 판매자한테 받아낼 수가 있는 거냐고 그런 식으로 얘기했더니 그런 것도 없대. 어 그냥 그것도 구매자님이 부담을 하셔야 된다고. 아, 여기에서 이제 다시 한번 멘붕에 빠진 거죠. 아니, 내가 가품 사기를 당한 것 같아가지고 디테일한 근거들을 이렇게 제시를 하고 했는데도 결국 판매자의 합의, 그러니까 판매자가 반품을 받아준다라고 해야 되고, 얘가 안 받아주겠다고 버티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없고, 적어도 이 크롬하츠라는 브랜드에 한해서는 애초에 구매할 때도 이 브랜드 제품은 정가품 검수조차 받을 수가 없는데 감정 업체에서조차 감정들을 다 거부하거나 안 받는다고 해버려요. 해도 이제 감정 실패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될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제 판매자가 반품 안 받아주겠다라고 버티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설사 가품이라는 판정이 떠도 그 가품 판정을 받기까지 들어간 비용마저도 오롯이 피해자인 구매자가 부담을 해야 된다. 이게 말이 되냐? 죄송합니다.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어, 띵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번개장터의 입장도 어느 정도는 이해는 가요. 뭐가 됐든 이제 약간 공신력이 있는, 그냥 뭐 진짜 커뮤니티에서 누가 이제 가품이다라고 한 뭐 요런 소견을 가지고 가면 경찰서에서도 뭐라고 하겠어요. 이제 그래갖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약간 반쯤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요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데 어떤 한 시청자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지금 번개장터 통해서 가품을 구매한 게 있고 그거 관련돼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다 이래갖고 요런 절차, 그러니까 그 감정원이 아니더라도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해가지고 요 절차를 알려주신 거죠. 그 절차가 뭐냐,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이런 가품 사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당하면 이제 뭐 경찰서에 가야 되나 혹은 막 경찰서에 가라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경찰서에 가면 안 돼요. 왜냐, 경찰서에서는 이게 정품인지 가품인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일이 진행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경찰서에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요 지식재산침해 원스톱 신고 상담센터를 통해서 가품 신고를 합니다. 그러면은 한 일 주에서 이 주일 사이에 답변이 온대요. 그러면은 답변된 절차에 따라서 이제 뭐 이메일과 제품 같은 것들을 보내고 이 가품 의심 제품을 한국지식재산보호원에 보내면 이제 거기에서, 그러니까 이건 이제 국가 행정기관을 통해서 감정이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직접 아마 뭐 어떤 식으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 업체들을 통해서 할지 아니면은 진짜 브랜드 측, 이, 요 크롬하츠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크롬하츠, 이 목걸이는 이제 뭐 아크네 스튜디오인데 만약에 이제 아크네 스튜디오다 그러면 이제 아크네 스튜디오 측에 뭐 그렇게 물어보는 둘 중에 하나의 방식으로 아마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뭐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방법이 있다라고. 그래갖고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요렇게 이제 접수를 하려고. 그러니까 요 이제 클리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못 믿으시면 돌려보내세요 뭐 이렇게 하면서 이분은 이제 일단 반품은 오케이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이제 안내 멘트에 보면은 오 일 이내로 반품을 또 보내야 된대. 안 그러면 또 판매자한테 금액이 정산이 자동으로 된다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일단 신고를 하더라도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답변이 오는데 그 정도 기간이 소요가 된다라고 하니까 제가 다시 한번 또 번개장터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죠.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나는 결국 이제 번개장터 측에서 해줄 수 있는 것도 없고 번개장터 측이 제시한 감정원들에서도 싹 다 이제 감정을 어떻게 보면 거부하는 상황이지 않느냐. 그래갖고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나뿐만이 아니고 저런 판매자들은 계속 번개장터를 이용하는 고객들, 그러니까 구매자들도 계속 피해자들이 양산되지 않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이런 것도 진짜 다 시간도 들고 그런 서류 같은 거 작성하는 것도 다 일이잖아요. 내 시간 써서 하는 거고. 하지만 내가 총대 매겠다. 근데 이렇게 기간이 소요된다고 하니까는 최소한 그 기간이라도 유예를 달라. 이 판매자들한테 이 금액이 정산되지 않게 정산 보류라도 해달라 라고 했더니 안 된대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오 일이 지나면은 오 일 동안 반품 송장 등록이라고 해야 되나? 뭐 반품을 안 하면은 판매자한테 돈이 들어간대요. 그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한 막 그런 것들 아무리 번개장터 그 고객센터 그 상담원분한테 얘기를 하고 뭐 이제 더 상급자라든지 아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냐고 그 담당 부서라든지 상급자분 제발 뭐 연락처라도 이렇게 알려주시거나 아니면 연락을 저한테 달라고 하라고, 그런 것도 없고 안 되고 뭐가 됐든 반품이나 보내라. 그러니까 씨팔 말하면서 좀 족같은 게 결국 이 번개장터는 자기네들은 수수료는 떼먹으면서 특히나 이제 지금 이런 크롬하츠 같은 브랜드들, 감정이 좀 거의 뭐 힘든 제품들, 이런 브랜드의 제품들은 이 맹점 같은 걸 이용해갖고 이 가품 판매자가 계속 가품을 팔거나 해도, 그러니까 피해자들이 계속 나와도 번개장터 측에서는 자기네들은 수수료는 먹겠지만 이거에 대한 책임이라든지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지겠다. 이게 너무 적나라하게 명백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나더라고. 도대체 뭐 하는 거냐고 번개장터는. 수수료랑 다 받아 먹으면서도 검수도 안 되면은 취급을 못하게 하든가. 근데 거래랑 다 하게 해놓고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겠고 책임도 져줄 수도 없고, 판매자가 반품 뭐 이제 수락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안 받으면은 자기네도 할 게 없다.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하다못해 내가 이 두 달여의 시간이라든지 이런 절차들을, 이 귀찮음을 내가 다 감수하고 하겠다는데도 정산 보류 연장조차도 해줄 수가 없답니다. 뭐 제가 크림 같은 데서도 많이 느끼지만 맨날 뭐 고객을 위한다, 뭐 소비자를 위한다, 뭐 고객들을 위한 이벤트, 뭐 우리 뭐 회원님들을 위한 이벤트 어쩌고저쩌고 개 지랄병들을 떨지만 결국 이 새끼들은 돈 버는 게 목적이지 정말 소비자들, 이용자들을 위하거나 그들을 생각하는 그런 플랫폼은 아니구나, 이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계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이 뭐냐고요? 번개장터나 그런 데를 통해서 특히나 이 크롬하츠, 대표적인 게 이 크롬하츠인 거죠. 감정이 안 되는, 감정이 불가한 브랜드 제품들 사지 마세요. 그리고 번개장터 안전페이 같은 거 거의 뭐 구매자 무적일 줄 알았죠. 근데 그것도 아니니까 그것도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참 한국은 사기꾼들이 먹고 살기 좋은 나라인 걸 다시 한번 어, 깨닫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브랜드가 됐든 감정원이 됐든 한국지식재산보호원을 통해 가지고 정말 끝까지 가보고 싶었는데 번개장터에서 그걸 허락해주질 않네요. 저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이다 결말을 확실히 보장드릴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했던 게 저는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건 다른 이유였거든요. 근데 그 다른 이유, 거기까지 부딪히기도 전에 어, 여기서 멈춰버리네요. 번개장터의 이 무책임한 대응으로 인해서 아쉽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영상 그리고 이 크롬하츠 관련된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겠네요. 그러니까 번개장터를 통해서 특히나 요 크롬하츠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지 마세요. 정품이 아닐 확률이 높고 설사 가품 사기를 당했더라도 그 어떠한 보호도 받기 힘들고 가품 판매자 사기꾼들한테는 어떠한 제재도 가해지지 않으니까. 안타깝지만 뭐 그런 거죠. 현실은 항상 차갑다. 우리가 생각하는 올바른 방향으로 절대 흘러가지 않는다. 이 정도를 다시 한번 저는 느꼈고, 여러분도 약간 뭐 대리로 느낀다고 그래야 되나?